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오늘 SNS X에 베이징 중남하이 부근에서 또 사고가 났다는 영상이 퍼졌습니다. 네티즌 폭로에 따르면 지난 3월 19일 오후 8시가 넘어 검은색 승용차가 도심 건널목 부근을 좌우 충돌하며 인구가 밀집한 장저중로에서 환제까지 돌진했습니다. 돌진하며 전동차 10여 대를 들이받고 10여 명이 쓰러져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현장은 마치 테러 공격을 당한 것처럼 처참하고 비명, 욕설, 사이렌 소리 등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9대의 구급차가 도착했고 구조대원들이 현장에서 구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촬영 중이던 행인들을 쫓아내며 모두에게 빨리 떠나라고 말했습니다. 영상 속 누군가는 많은 사람이 다쳤고 모두 그 자리에 누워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흔한 번호판을 단 이 차는 결국 가로막혔고 멈춘 상태에서 경찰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경찰은 천천히 운전자를 차에서 끌어내렸고 바닥에 눌러 수갑 찬 손을 머리 뒤로 올려 확인하고 일으켜 세워 끌고 갔습니다. 현장에서는 운전자가 술에 취해 난동을 벌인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사고는 중난하이에서 불과 4km 떨어진 곳에서 일어났다고 하는데 현재 중공 공식 언론은 해당 소식을 완전히 차단하고 있어 관련 영상은 해외에서만 유포되고 있습니다. 이번 승용차 충돌은 3월 이후 중공 정치의 중심지인 중난하이에서 발생한 두 번째 사건입니다. 첫 번째 사건은 3월 10일 중공중앙정치국 상무위원회와 전인대 양회가 열리는 기간에 일어났고 베이징의 경비는 삼엄했습니다. 이날 이른 새벽 한 남성이 검은색 승용차를 몰고 속도를 높여 중난하이 정문인 신화문으로 돌진했으나 높은 진입 문턱을 들이받고 멈춰섰습니다. 무장경찰은 남성을 차에서 끌어내 연행했습니다. 이 과정은 현장에 있던 행인들에 의해 찍혔고 현장에서 누군가 공산당은 살인범이라고 외쳤습니다. 많은 해외 중국인들은 이 일을 영웅이 중난하이를 강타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건은 시진핑 집무실이 사고 지점에서 1km도 떨어지지 않아 충격을 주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